자, 이제 눕자. 내 친구 과학공룡 읽어줄게. 가자.
어디 과학공룡?
아, 가, 가자, 가자. 아기 누워, 아기.
나무 사과.
아이고. 자, 내 친구 과학공룡 구 번.
이십일 번.
구 번.
그냥 구 번이요?
어, 안녕. 난 사과나무야.
저, 저, 아빠, 아빠.
이건 식물의 한 살이에요. 식...
약, 약층.
어, 일로 내려와.
야. 아빠, 아빠, 아빠.
식물의 한 살이. 어, 내려와, 일로 와.
나 이백 개 쓰는 이백 개 좋은데?
봄비가 내려요.
나, 나.
어, 그래, 바꿔, 바꿔. 베개 바꿔. 봄비가 내려요. 겨우내 잠자던 사과나무가 깨어나요.
여기 왜 양말이 있어? 아니, 왜 여기 왜 옷이 있어?
아빠, 아빠.
그거 콩콩이 옷이에. 시아도 이리 와. 아, 꽃눈이 간질간질해. 꽃눈이 톡 벌어지며 연두색 잎과 꽃봉오리가 쏙 돋아났어요. 사과나무 옆에는 작은 호박씨가 자라고 있어요.
호박씨?
음. 물기를 머금고 점점 부풀더니 땅 위로 떡잎을 쏙 올려보내요. 여기.
그러면
안녕, 나는 사과나무야. 넌 누구니? 나는 호박이에요. 사과나무님은 정말 크네요. 나도 처음에는 아주 작았단다. 여기 봐, 시아야. 사과나무가 처음에는 엄청 작았대.
엄마, 아빠, 아빠.
어? 일로 와요. 사과꽃이 방울방울 피어나요. 호박잎도 무럭무럭 커졌어요.
아, 매, 아, 매. 아빠 읽어줘.
그냥 잘까? 아기가 책 볼 생각이 없는데?
있어. 왜, 왜.
사과, 사과꽃 향기가 솔솔 풍겨요.
뭐야? 뭐야? Your sky, from.
뭐야? 뭐야? 뭐야?
향, 향긋한 꽃냄새야.
Um. 뭐야?
뭐야?
요거 마크,
맞지?
Sky from.
뭐야?
마크,
뭐야? 뭐야? 뭐야?
뽀뽀.
비치.
<laughs>
뭐야? 응.
따뜻한 꽃냄새가 향긋한 꽃냄새가 난다.
네.
벌과 나비가 꽃으로 날아가서 달콤한 꿀을 쪽쪽 빨아먹어요.
예.
아빠, 아빠,
그러는 동안에 온몸에 부드러운 꽃가루가 잔뜩 묻었지요.
아빠,
이제 벌과 나비는 이 나무 저 나무 날아다니며 꽃가루를 옮겨줄 거예요.
이거. 응.
아빠,
어?
설명이야.
위험해. 그러지 마. 사과꽃이 한 잎 두 잎 떨어져요. 꽃잎이 떨어진 자리에는 꽃받침만 남았지요. 사과나무님, 예쁜 꽃이 다 떨어져 버렸네요. 괜찮아. 꽃받침이 자라서 꽃보다 더 소중한 열매가 될 테니까. 호박덩굴은 땅 위를 쭉쭉 뻗어나가요.
아빠, 아빠, 아빠도.
꿀이 안 한다고?
더 멀리 가려고 가느다란 덩굴손을 돌돌돌 감으며 자라나요.
그,
빨리 이거 줘.
물, 그,
응? 사과, 사과나무에
빨리.
으, 무, 야, 다, 무, 에, 다,
자그마한 초록 열매가 열렸어요. 모성, 어, 호박 덩굴에는 별을 닮은 샛노란 꽃이 피어났어요.
아, 빨리 스페셜.
벌과 나비가 다시 날아와서
Snake.
호박 꽃잎에 달콤한 꿀을 쪽 빨아먹었어요.
There is snake.
무, 치, 치, 자, 무, 치, 치, 자, 무, 치, 치, 자, 무, 치, 치, 자, 무, 치, 치, 자,
빨리 읽어. 그러니까.
벌이랑 나비가 자꾸 간지럽혀요.
아,
호박이 투덜대자 사과나무가 방긋 웃었어요.
미안 나비? 아니야.
꽃가루를 옮겨주는 거야. 그래야 열매를 맺을 수 있단다.
치,
네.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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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이리 와. 사과나무 열매는 하루가 다르게 커져요. 호박 덩굴에도 연두빛 열매가 자라나요. 노란 호박 꽃이! 아, 그만 읽자. 일 부 끝.
아빠 왜? 아빠 싫어.